아닙니다. 이천이십 년 형사소송법 개정 이후 경찰에서 사건에 대해 혐의 없다고 결론을 내리면 불송치 결정을 할 수 있게 법이 개정이 되었지만, 이는 어디까지나 일 차적인 결정에 불과합니다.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하면 그 기록이 검찰로 송부됩니다. 검사가 그 기록을 검토해서 결정이 타당하다고 판단하면 경찰에 기록을 반환하게 되죠. 그때 비로소 사건이 잠정 종결됩니다. 고소인이거나 피해자라면 이의신청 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수사를 담당했던 경찰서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하면 그 사건은 검찰로 송치됩니다. 아닙니다. 이의신청이 되면 검찰이 사건을 다시 검토합니다. 그 결과 혐의가 여전히 인정되지 않는다고 보면 불기소 처분을 내릴 수 있어요. 그렇게 되면 결국 불송치와 같은 결과가 됩니다. 이의신청을 할 때 경찰 수사의 결과의 문제점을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야 합니다. 가능하면 추가 증거를 함께 제출하는 것이 좋고요. 어떤 부분이 부족했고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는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